안녕하세요. 충북중장비 운전 자동차 정비학원입니다. 지게차 기능사 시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게차 자격검정은 지게차에 대한 기술 지식을 평가하는 필기시험과 운전기능을 갖추어 각종 건설 및 물류작업에서 적재, 하역, 운반 등의 직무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두 시험은 백 점 만점으로 하여 각 육십 점 이상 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큐넷에서 지게차 기능사 시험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큐넷에 들어가서 로그인 해주세요. 회원이 아니시면 회원가입 먼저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게차나 굴삭기 기능사 시험은 경쟁이 치열해서 접수일 오전 열 시에 신청하셔야 접수가 가능합니다. 접속하셨으면 원서 접수를 누르시면 됩니다. 국가기술자격 상시시험 필기를 눌러주세요. 이미 필기시험에 합격하셨다면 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종목 선택 버튼을 누르셔서 응시 종목을 선택합니다. 아래 동일한 두 곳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설문 항목이 나오는데요. 모두 체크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지역을 선택하시고 조회를 누르시면 아래쪽에 시험 장소와 시간이 나옵니다. 그중 시간을 선택하신 후 다시 한번 확인 후 접수하기를 클릭하시면 결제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가상계좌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카드번호 입력하다가 정원이 마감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체 동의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가상계좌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반드시 입금자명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원서 접수 마감이 아닙니다. 결제가 완료되어야 선택한 시험 장소 확정 및 접수가 완료되니 반드시 시간 안에 입금하셔야 합니다. 자격증 시험 안내입니다. 우선 필기시험은 건설기계기관 전기, 실시 지게차 작업장치, 유압일반 건설기계관리법규, 도로통행방법과 안전관리에 관한 전 과목 혼합 객관식 시험입니다. 전 과목 혼합된 객관식 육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씨비티 시험을 치릅니다. 종료 버튼을 누르면 바로 결과가 나오는데요. 육십 점 이상이 합격입니다. 씨비티 시험이 처음이시라면 큐넷의 체험 프로그램이 있으니 연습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실기시험은 작업형입니다. 시험 시간은 사 분입니다. 사 분 동안 지게차를 운전하여 작업 순서에 따라 시험장에 설치된 코스에서 화물을 적, 하차하는 작업과 전 후진 운전을 한 후 출발 전 장비 위치에 정차하시는 작업입니다. 역시 육십 점 이상이 합격입니다. 지게차 기능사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합격하시기 바랍니다.